자, 형롱님과의 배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오닉스님 2개 감사하고요. 야, 이거 상대 파티 너무 빡센데? <laughs> 야, 이거는 진짜 뻥 안 치고 치코리타가 답이다. <laughs> 아니, 이거 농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진짜 치코리타가 답이다. 와, 근데 이거 치코리타 냈다가 만약에 따라큐 나오면 어떡해? 아, 이거 치코리타 빼겠습니다. 이거 치코리타 내고 싶은데. 아, 그냥 내 그냥 씨. 그래, 레전드 한번 가보자. 메가니움 대 치코리타 그림 한번 만들어보자. 가보자. 왜 두 명 다 5마리밖에 안 가지고 왔냐고? 치코리타 없는 취급하지 마세요. 치코리타 굉장히 강한 녀석입니다. 굉장히 강하다고요. 이걸로 가자. 자, 초염몽 플레어 드라이브. 자, 이거는 제 입장에서 개이득이에요. 일단 도구 사라졌고요. 그리고 상대 반동 데미지. 아니! 아, 진짜! 왜 나는 행복하지 못해? 왜 나 바다는 행복하지 못하냐고! 말도 안 돼, 진짜.
너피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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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웃어? 아, 아닙니다.
최애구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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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laughs> 웃어? 웃어? 지금 웃음이 나와? 이걸로 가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상대 트집 공격. 좋아, 좋아. 그렇다면 이걸로 가자. 상대가 트집이 뭐냐면 같은 기술을 두 번을 못 쓰게 하는 건가요? 내가 알기론 그런데. 자, 일단 트집이 잡혔습니다. 자, 리플렉터 버티죠. 요시, 버텼다. 그리고 카운터다. 야, 역상성 초염몽을 잡아먹는 치코리타. 여러분들 왜 치코리타 안 키우세요?
아하, 이분이 예능을 아는 분이셨다면 여기서 메가니움을 냈어야 꿀잼인데, 자, 일단 메가니움을 내진 않았습니다. 자, 일단 메가니움이 나오진 않았고요. 이거는 상대방이 도망을 친 거야. 아시겠죠? 자, 자연의 분노. 현재 체력의 절반을 깎습니다. 저 씨 뿌리기. 좋아. 요즘 자연의 분노가 자주 보인다. 자, 요즘 자연의 분노가 굉장히 자주 보이고 있죠? 오, 자연의 분노. 이야, 이게 뭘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맹독 공격. 야, 잠깐만! 치코리타가 초염몽 카푸나비나 잡는다고? 아이, 설마. 아! 복숭열매. 와! 개소름! 와, 개소름. 이걸 설계했다고? 아니, 복숭열매? 야, 이건 처음 본다. 와, 복숭열매. 아, 트집! 와, 트집! 야, 이씨. 맞다, 나 트집 맞았지? 말도 안 돼. 야, 트집이 이걸? 트집 스노우볼 굴러간다. 잠깐만. 아! 야! 잠깐만. 리플렉터 사라졌고. 아, 근데 리플렉터는 어차피 상관없어. 이거는 시라칸으로. 좋아. 이거는 일본산 핵폭탄으로 상대를 박살내겠어. 박살내자. 몸퍼스! 아! 진짜 아파. 됐어. 아, 카푸나비나 잡았다. 됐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예능을 모르시네. 야, 메가니움을 안 냈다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조심히 들어가라고? 조심히 들어가라고. 뭐야, 한카리아스네? 자, 그럼 전 이만 들어갈게요, 여러분. 안녕! 그럼 이만.